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온라인 회생파산 신청 서비스 회생언니의 대표 김애니 법무사입니다. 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면책 결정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내심 좀 찝찝한 기분이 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볼 것 같거든요. 네, 일단 3년 열심히 변제해가지고 면책 결정 나왔는데 한 가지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 법원에서 면책 결정이 딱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바로 비탕감 되는 거 아니거든요. 면책 결정만 가지고는 아직 불확정한 상태입니다. 3년이라는 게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이 기간을 최저생계비로 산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어렵사리 3년 열심히 해서 변제했지만 개인회생 진행 과정에서 거짓된 설명을 했거나 조작된 서류를 낸 게 나중에 밝혀진다면 이게 기껏 변제 다 하고서 면책이 취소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적극적인 기망을 한 게 아니라 하더라도 내심 과장된 설명을 좀 법원에 한 것 같아서 좀 찜찜함을 갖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요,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미리 사서 걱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불안에 떨어야 하는지 그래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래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불확정 상태가 언제 해소가 되는지 법조문을 통해서 먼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무자 회생법의 조문입니다. 법원은 채무자가 변제를 완료하면 면책 결정을 해줘야 된다 돼 있습니다. 변제 완료했는데 면책 결정을 못 받을 일은 없겠죠. 면책 결정의 효력. 면책 결정은 확정된 후가 아니면 효력이 생기지 아니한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면책이 곧 효력이 아니라 확정이라는 거에 돼야 효력이 발생한다는 건데, 이 면책을 받은 채무자는 변제한 걸 제외하고는 나머지 채무에 대해서 탕감이 된다는 거죠. 원금의 일부만 변제하셨다면 나머지 원금하고 이자하고 다 탕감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밑에 보면 또 이런 조문이 있습니다. 면책 여부의 결정과 취소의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 네, 바로 이 부분인데 면책이 불확정한 이유가요, 즉시 항고를 채권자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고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즉시 항고는 재판의 공고가 있는 때에는 그 공고가 있은 날로부터 이제 14일 이내에 하여야 된다. 이렇게 돼 있고, 면책 결정은 그 주문과 이유의 요지를 공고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공고를 하기 때문에 공고가 있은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네, 이게 얼마나 지나야 확정이 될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채권자가 항고할 수 있는 이 기간 14일 이게 이제 지나야 확정이 됩니다. 네, 이어서 보시는 거는 면책 결정문입니다. 이거 받으려고 여러분 신청하신 건데 결정 나오고 14일 아니고 공고일부터 14일이 지나야 하는 겁니다.
네, 공고일은요, 어떻게 확인하실 수 있냐면요, 포털 사이트에 여러분들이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일 위에 뜨는 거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내 사건 조회가 가능하시거든요. 거기 가서 진행 절차가 어떻게 됐는지 맨 마지막을 확인하시면요, 공고일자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고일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요. 공고 나오고 나서 14일이 경과했다면 면책 결정이 확정된 거니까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탕감 받으신 분들은요, 계속해서 신용을 쌓아 나가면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